심지어 보수 진영의 어떤 분들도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니, 좌파들이 드루킹 사건도 그렇고 인간 드루킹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댓글을 달고 게시글을 올리는데 이거를 그러면 보수 진영에 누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한동훈 대표가 글을 쓴 거다. 어떤 분은 뭐 이런 주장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동명이인이 있으니, 8명의 동명이인이 있으니 그 8명의 동명이인 중에 한 분일 가능성은 굉장히 높겠죠. 일단은 이 게시판이 핸드폰으로 실명 인증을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로그인이 될 수 있는 게시판이기 때문에 이게 그 비실명자, 허무인 명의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누가 이제 뭐 일종의 대포폰을 쓰거나 자기가 차명으로 당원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에는 굉장히 허무임이나 비실명자가 그 글을 쓰기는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허무인이나 비실명자라고 하더라도 단순히 그냥 뭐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사람의, 한동훈이라는 이름을 실제로 가진 사람의 차명을 써야 되니까 굉장히 이게 그 한동훈이라는 이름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글을 쓰기는 일단 어려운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동명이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아직 뭐 확인은 안 됐으니까 누가 썼는지 그 8명의 한동훈 중에. 그런데 지금 이제는 도대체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만 남아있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이 아, 이게 어떻게 처리되는 거지? 뭐 또 한편으로는 당에서는 수사 의뢰를 했다고 하는데 수사 의뢰를 하면 뭐가 수사가 되는 건가? 수사의 포인트는 뭐가 돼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과 관련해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미디어 법률 단장을 하면서 댓글, 게시글 이런 그 관련한 불법 행위에 대한 법적 조치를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조금 쉽게 생각하시는 게 있으세요. 댓글이나 이런 게 뭐 사실하고 다르면 그냥 고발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 구조는 나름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보수 진영의 어떤 분들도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니, 좌파들이 드루킹 사건도 그렇고 또는 이제 어떤 그 좌표 찍기라고 하죠. 좌표 찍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게 뭐 킹크랩인지 아니면 인간 킹크랩인지 인간 드루킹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댓글을 달고 게시글을 올리는데 이거를 그러면 보수 진영에 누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제가 그 말씀 하시는 분들한테 절대 하지 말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말라는 이유는 추적당하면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민형사상의 처벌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그 민형사상의 처벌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 텐데 어떻게 나를 알아가지고 나한테 민형사상의 법적 조치를 취하겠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일반인들로부터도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당했다든지 형사상 고소를 당해가지고 대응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그런 상황에 처해지신 이후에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의 그런 도움 요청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분들도 똑같이 생각하신 거예요. 아니, 나를 어떻게 알아? 다 그분들도 나를 자기가 익명으로 어떻게 글을 올렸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익명으로 글을 올리니까 과격해지는 글이 올라갑니다. 때로는 허위사실인 걸, 때로는 모욕적인 걸, 이런 것들을 올리면서 본인이 전혀 그 남들이 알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 수많은 사람 중에 어떻게 나를 특정할 수 있느냐. 그런데 여러분, 이게 특정이 됩니다. 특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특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오늘 이 논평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법률적인 요소들, 그러니까 형사든 민사든 어떤 손해배상이나 아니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게 예를 들어 그 어떤 장치를 썼다. 과거 드루킹은 어떻게 했죠? 매크로라는 장치를 썼습니다. 그 매크로의 이름이 킹크랩이에요. 그러니까 형법 제314조 제2항은 컴퓨터 등 장애 업무 방해죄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그냥 줄여가지고 컴퓨터 업무 방해죄라고도 부르고 있죠. 이 컴퓨터 업무 방해죄는 5년 이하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리고 킹크랩, 그러니까 드루킹은 이 조항에 걸려가지고 3년의 형이 확정이 됐어요. 그런데 요 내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잘 오해하고 계시는 게 있더라고요. 매크로를 사용을 한 게 다른 사람의 아이디를 몰래 활용해가지고 매크로를 사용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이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굉장한 법률적인 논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법원도 마찬가지고 그 당시 드루킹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무슨 노숙자 명의로 아이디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뭐 이미 사망한 사망자 명의로 아이디를 만든다든지, 그래서 그 사람의 의사와 관계없이 내가 그 명의만 빌려가지고 아이디를 만들고 그 아이디 가지고 매크로 작업을 했다 그러면 그거는 당연히 그거는 컴퓨터 업무 방해죄가 됩니다. 그 법률적으로 뭐 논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 드루킹 사건은 그게 사실은 이 좌파들이 대단하다고 보여지는 게, 실제 존재하는 명의자들이, 실존 인물들이 아이디를 만든 다음에 이 아이디를 사용하라고 차명으로 사용하는 걸 허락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비실명이 아니고 허무인 명의가 아니에요. 심지어 그 아이디 명의자로부터 아이디 활용하는 걸 허락도 맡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허락을 받고 그거 가지고 이제 킹크랩을 돌려서 좋아요 누르고 뭐 때로는 그 abuse, 그러니까 남용을 방어하기 위한 방어 프로그램을 뚫기 위해서 또 좋아요도 누르기도 해요. 그렇게 활용을 한 게 킹크랩입니다. 여러분, 드루킹의 킹크랩은 명의를 훔치지 않았어요. 명의를 허락받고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명의를 허락받고 사용을 했는데 어느 정도 포괄위임이 돼 있는데 이 명의의 활용에 대해서 왜 내가 업무 방해를 한 거냐. 명의자들이 어느 정도 나한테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포괄적인 허락을 했으면 업무 방해가 아니지 않냐. 이게 드루킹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는 아무리 그 명의자가 포괄적으로 위임하고 인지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거에 대한 사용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크로를 사용해서 의견을 다는 거는 그거는 컴퓨터 업무 방해죄다. 이렇게 이제 판결을 한 거죠. 그래서 그 관련해 가지고 꽤 이제 법률적인 쟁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매크로를 사용하지 않았다. 너무 많이 달았으니까 그 매크로를 사용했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매크로를 사용한지는 이제 확인해 봐야 알아. 매크로를 사용했다 그러면 컴퓨터 업무 방해죄로 바로 걸려듭니다. 근데 매크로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인간 드루킹이고 인간 킹크랩일 때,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이제 그 명예훼손과 모욕죄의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명예훼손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보통신망법 위반입니다. 정확하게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명예훼손입니다. 진실한 사실을 이용해서 비방의 목적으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허위 사실을 이용해서 비방의 목적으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에는 7년 이하의 징역, 10년 이하의 자격정지, 그리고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허위 사실일 경우에는 굉장히 형이 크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허위 사실이든 진실한 사실이든 처벌받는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서 아니 진실한 사실에 대한 명예훼손은 이거를 뭐 형사로 처벌하지 말고 민사상 손해배상으로 일어나 하자라는 논의도 있어요. 이거는 뭐 비교법적으로 그런 논의가 있다는 거고 학문적으로도 논의가 있는데, 그러나 현재로서는 이제 진실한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도 형사처벌을 하게 돼 있습니다. 하게 돼 있고, 그리고 사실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모욕죄라고 하더라도 형법 제311조에 의해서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이렇게 명예를 훼손하거나 모욕을 주는 이야기를 했을 때 그때 명예훼손이나 모욕죄가 성립을 한다는 거죠. 보통 이제 사실에 대한 부분은 명예훼손으로 가고 의견이나 평가에 대한 부분은 모욕죄로 갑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의견이고 평가냐. 이게 무자르듯이 그렇게 되지를 않습니다. 사실이냐 의견이냐에 따라 가지고 명예훼손죄냐 모욕죄냐가 갈리는데, 명예훼손죄와 모욕죄가 나눠지는 이 지점에서 제3자가 고발할 수 있느냐 고발 못하느냐가 또 나뉘어져요. 모욕죄는 친고죄입니다. 모욕죄는 친고죄라서 모욕을 당한 사람만이 고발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명예훼손죄는 친고죄가 아닙니다. 진실한 사실이든 허위의 사실이든 친고죄가 아니에요. 우리가 반의사불벌죄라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명시적인 의사에 반해가지고 처벌을 할 수 없다라는 거지 고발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발을 하는 과정에서 제3자가 고발하는 게 허용되는 게, 그 허용되는 게 바로 명예훼손죄입니다. 아유, 시청자 수 1,500명 돌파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많은 관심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뒷부분에 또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나가시지 마시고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제3자가 얼마든지 고발할 수 있어요. 한동훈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진형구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대통령을 명예훼손하고 당대표 경선의 후보자들을 명예훼손하고 영부인을 명예훼손했다. 당연히 제3자가 고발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모욕이면 어떡하지? 모욕이면 제3자가 고발하지 못하고 피해자가 고발해야 되는 친고죄니까 제3자는 고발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과 의견의 구별이 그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제가 뭐 대법원 판결 하나 읽어드릴게요. 조금 길어도 한번 들어보세요. 불법행위가 되는 명예훼손이란 공연히 사실을 적시함으로써 사람의 품성, 덕행, 명성, 신용 등 인격적 가치에 대하여 사회적으로 받는 객관적인 평가를 침해하는 행위를 말한다. 타인의 사회적 평가를 침해할 가능성이 있을 정도로 구체성이 있는 사실을 명시적으로 적시한 표현행위가 명예훼손이 될 수 있으면 물론이거니와 의견이나 논평을 표명하는 형식의 표현행위도 그 전체적인 취지에 비추어 의견의 근거가 되는 숨겨진 기초사실에 대한 주장이 묵시적으로 포함되어 있고 그 사실이 타인의 사회적 평가를 침해할 수 있다면 명예훼손에 해당할 수 있다. 그러나 순수하게 의견만을 표명한 경우 표현행위와 형식과 내용이 모욕적이고 경멸적인 인신공격 행위에 해당하는 등 별개의 유형의 불법행위를 구성할 수 있으면 변론으로 하고 그 의견 표명 자체만으로는 명예훼손이 성립하지 않는다. 여기서 어떠한 표현이 사실의 적시인지 의견의 진술인지는 어휘의 통상적인 의미나 전후 문맥 등 전체적인 흐름, 사회적 평균인의 지식이나 경험 등을 고려하여 그 표현의 진위를 결정하는 것이 가능한지의 여부에 따라 판단되어야 한다라고 판시했습니다. 대법원 판결 내용이요. 자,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을 종합해보면 대법원의 그런 판결의 취지를 보면 하나는 분명합니다. 사실인지 의견인지 구별하는 건 굉장히 어렵다. 사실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건 일단은 가봐야 한다, 법원에. 제가 또 하나의 예시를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과거에 고용주 변호사가 문재인 대통령을 지칭하면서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실일까요? 의견일까요? 사실의 적시일까요? 의견의 표명일까요? 문제는 이 고영주 변호사가 최종적으로는 무죄를 받았습니다. 사실의 적시가 아닌 의견의 표명이라는 이유로 최종적으로는 무죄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자, 검찰은 기소를 했죠. 검찰이 기소를 했으니까 대법원에서 유죄를 받을지 무죄를 받을지가 결정이 나지 않습니까? 검찰이 기소를 할 때는 검찰에서는 사실의 적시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문재인 정부 때 한동훈 대표가 화양연화 시절에 고영주 변호사는 문재인이 공산주의자라고 해가지고 기소가 된 거예요. 그 시점에는 검찰이 고영주 변호사가 사실의 적시를 했다라고, 문재인이 공산주의자라는 거는 사실의 적시라고 판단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1심에서는 어떻게 됐죠? 1심에서는 무죄가 나왔어요. 1심에서는 1심 판사가 아니 저것은 사실의 적시가 아니야. 의견의 표명이야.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공산주의자냐 자유주의자냐 하는 문제는 그 사람의 내심의 문제잖아요. 그 사람의 내심의 문제니까 그 외부 사람들이 제3자가 저 사람이 뭐 공산주의자다, 자유주의자다, 무슨 뭐 다른 주의자다라고 한들 기본적으로 그 내심을 추측하는 추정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본질적으로 의견의 표명이라고 해서 무죄를 받은 겁니다. 아, 그러면 법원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공산주의자라고 한 거는 사실의 적시가 아닌 의견의 표명으로 보는구나. 그때는 검찰이 뭐 적폐수사 과정에서 그렇게 기소를 한 건가? 그렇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왜 그렇지가 않냐? 고영주 변호사가 2심에서는 유죄를 받았습니다. <laughs> 아니, 1심에서 무죄를 받았는데 2심에서는 문재인이 공산주의자가 사실의 적시라고 해서 또 유죄를 받았어요. 검찰하고 같은 의견이죠. 법원 또 판사들이 어떤 판사는 이 내용을 의견의 표명으로 보고 어떤 판사는 이 내용을 사실의 적시로 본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은 사실의 적시, 1심은 의견의 표명, 2심은 사실의 적시, 3심 대법원은 의견의 표명, 다 때때마다 달라졌던 거예요. 뭐 검찰이냐 법원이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판사들도 판사들끼리 판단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 정도로 사실의 적시냐 의견의 표명이냐는 무 자르듯이 자를 수가 없고 그 경계가 굉장히 불분명하다. 그러면 결론은 뭐죠? 아니, 일단은 여러분들이든 누가 제3자든 의견의 표명을 사실의 적시라고 해서 고발을 한다 그래서 그게 무고가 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법조인들끼리도 그거를 사실의 표명인지 의견의 적시인지를 모르겠는데, 아니 일반인들은 어떻게 알아서 그것을 사실의 적시라고 해서 명예훼손으로, 사이버 명예훼손으로 고발한 게 무고가 되겠습니까? 여기서 첫째, 애매한 내용에 대해서 사실의 적시, 사이버 명예훼손으로 고발한다고 하더라도 무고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그런 한동훈 명의로, 진형구 명의로, 그리고 다른 그런 그 한동훈 대표 친인척과 동일한 이름으로 영부인이나 대통령이나 또는 그 당대표 경선 후보자를 명예훼손했다는 내용으로 고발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뭐 아무리 봐도 이거는 뭐 의견이야, 그런 거는 이제 빼야 되겠죠. 그리고 장래에 대한 것들, 뭐 앞으로 이렇게 할 거야, 이런 것들은 과거에 대한 사실관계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또 빼야 되겠죠. 하지만 명예훼손과 모욕죄의 그 경계를 나누는 사실과 의견의 경계는 굉장히 모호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사실이라고 표현될 수 있는 걸 명시적으로 묵시적으로라도 포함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거는 사이버 명예훼손으로 누구나 제3자가 일반인이 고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제가 일단 말씀드리고, 그래서 게시글이 굉장히 많아요. 게시글도 제가 뭐 조금 보니까 순수하게 모욕으로 볼만한 글도 꽤 있는데 사실이라고 볼만한 글도 꽤 있고, 그리고 그런 가치에 대한 표현이지만 기본적으로 묵시적으로 사실관계를 함축하고 있다라고 볼 표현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절히 해서 누구나 고발할 수 있다. 제가 뭐 오늘 이렇게 검색해 보니까 어떤 분이 고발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 걸 또 제가 보고, 아니면 저한테도 이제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바로 많은 분들이 법률적인 뭐 기자 포함해 가지고 의견을 많이 구했는데 그분들한테도 제가 설명드렸어요. 사실관계 또는 묵시적인 사실관계로 볼 수 있다 그러면 누구라도 제3자라도 사이버 명예훼손으로 고발 가능하다. 그 말씀을 일단 드립니다.